오랜만에 카타라 길 공원에 왔습니다. 와, 벌써 목요일이야. 일주일 금방 갔어. <laughs> 아브라카다! 와, 이제 조금씩 날씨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여기 카타르. 뭐 낮 동안은 막 사십 도가 넘고 그러는데 괜찮아진다는 건 지금 삼십칠 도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 이 정도면 뭐 걸을만 하죠. <laughs> 덥긴 해도. 오, 나무! 나무가 엄청 커 여기. <laughs> 오! 와! <laughs> 쥐 엄청 컸어. 어? 응. 쥐도 해봐 엄마한테 이거. 아브라 카다브라 이거 하는 거 좋아해. 뿅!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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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laughs> 저희는 건축 허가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 한 달 걸린다고 하네요. 금액은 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빨리 하는 금액이 그런 것 같아요. 원래 가격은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한 달 걸린다고 해요. 그럼 그동안 이제, 어, 진짜 이런 비용이 얼마나 들지 그런 걸 산정해보고 그러려고 합니다. 어디서 그런 재료를 공급을 받을 건지 그런 거를 장인어른이 발품 팔아갖고 조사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이런 진행하는 그런 계획은 그 저희 건축사에 이제 사람 또 고용해서 하게 될 것 같아요. 거기서 사람을, 기술자를 이제 고용을 하면은 거기서 이제 일정을 만든 다음에 그리고 매주마다 이렇게 방문해서 감사 비슷하게 한다고 합니다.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런 걸 확인하는 거를 한다고 해요. 그게 한 번 방문할 때마다 이천오백 페소씩. 그렇게 비싸진 않죠. 뭐 한 번 올 때마다 한 팔만 원? 비싸다고 하면 비쌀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안전할 수도 있죠. 장인어른은 이제, 어, 그런 재료를 공급하는 그런 담당을 하고 사람들 관리하고 인건비 주고 그런 걸 하겠죠.
그리고 뭐 그렇게 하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아, 인건비를 줄여야지, 그래야지 진짜 이게 남는 걸 것 같아요. 인건비가 많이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큰일 날 것 같아. 아, 알아봤는데 막 어떤 사람들은 빠끼아오는 막 인건비만 육천만 원 정도, 육천만 원 아니고 한 사천만 원 정도 든대요. 말이 안 되지. 그건 말이 안 돼. 그 작은 집 짓는데 그 정도 든다고? 좀 말이 안 돼. 막 그리고 칠십만 페소 해준다고 했던 빠키아오는 또 뭐 자세히 보더니 구십만에 한대요. 근데 또 주희 엄마 그 동네에서 또 장인어른이 빠키아오 또 다른 그룹을 찾았는데 거기는 또 낮게 불렀어. 내일 만나서 얘기해 본다고 합니다. 이게 재료비는 비슷하게 들겠죠? 그쵸? 비싼 재료로 안 하는 한, 뭐 이런 대리석을 한다거나 그러면 비싸겠죠. 그런 거를 안 하는 한 재료비에서는 남길 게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인건비를 많이 줄여야지 남을 것 같아. 그러니까 많이 돈을 안 쓸 것 같아요. 괜히 이, 이 집 짓는데 그 동네에 막 일억 뭐 이렇게 쓸 이유는 없죠. 그 집을 그거에 돈을 더 얹어갖고 누군가가 더 살 것 같지도 않고, 저희가 만약에 그런 subdivision이라고 부자 동네, 부자 동네는 아니고 뭐 게이트 있고 시큐리티 있고 뭐 그런 곳에다가 집을 짓는다. 어, 그 정도 쓸 수 있죠. 일억 비싸게 팔 수 있으니까. 근데 주희 엄마 그냥 고향 동네 거기에 그 정도 집을 짓는다? 그건 좀 무리인 것 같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주희 엄마랑 엄청 토론을 했습니다. 진짜 그 정도 금액을 우리가 세워야 되면은 난 안 할 거다. 그렇게는 안 한다. <laughs> 머리가 아파요. 잘 진행돼야 되는데 꿈이죠. 꿈만 같은 일이죠. 그렇게 지어갖고 그 가격에 그렇게 지을 수 있을까? 짓게 되면 진짜 꿈이죠. 꿈. 꿈을 이루는 거지. 이렇게 만약에 잘 됐다 그럼 나중에도 저희가 또 할 수 있는 거고, 안 됐다 그럼 나중에 하지 말아야죠. 아, 이제 꿈을 꾼다, 그지? Dreaming about our business. 아, 이게 또 싸게 해주겠다고 한 그 빠끼아오가 왜 그랬냐면 주희 엄마가 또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저희 또 그 근처에 이백 평방미터짜리가 있는데 거기도 집을 지을 거다. 요번에 이걸 잘하면 우리가 그 다음 것도 같이 갈 수 있을 거다. 그랬더니 좋아하면서 그 좀 내렸다고 합니다.
Oh, bird. Bird, no? Bird.
가격을.
Say.
Bird.
그렇죠. 저희도 이제 믿을 만한 사람들 구해서 그렇게 하는 게 낫긴 하잖아요.
Bird.
음, 잘 됐으면 좋겠다. 저희는 그냥 여기 앉아갖고 그냥 이래라 저래라 <laughs> 하는데 저는 그게 심하죠. 주연마는 어? You, you talk with your father, sister. I don't talk with anyone. <laughs> 저는 그냥 주연마한테 아, 이러면 어, 그럼 잔소리.
You just nugget me.
아, 왜 그렇게 해? 왜 청소 아직 안 됐어? 막
Very stressful.
그냥 앉아갖고 저는 어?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어떡하겠어. 주연마가 매니저인데. 저는 그냥 어 투자자지, 투자자. <laughs> 잘 됐으면 좋겠네. 그지, 지혜야? 응? <laughs>
<laughs> 그래야. 사랑해. <laughs>
이게 뭐 돈을 또 너무 많이 쓰기도 싫은데 저희가 연말까지 활용할 수 있는 돈이 제한되어 있어요. 왜냐면 저희 대출금도 내갖고 이렇게 샀잖아요. 그래서 이용할 수 있는 돈이 그냥 매달 저금할 수 있는 그 양밖에 안 돼요. 그걸로 짓는 거예요. 필리핀에 있는 돈이 지금 뭐 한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얼마 안 돼요. 그래서 매달마다 돈을 조금씩 보내야 돼요.
Very long my hair.
그래서 저희가 연말까지 활용할 수 있는 돈이 진짜 이 million 이백만 페소밖에 안 돼요.
Ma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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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
안 그러면 저희가 그
mama.
휴가를 못 가는 거니까 <laughs> 철저하게 진행을 해야 됩니다. 연말에. 안 그러면 고향에 못 가니까 제때. 어? 뭐야?
Airplane?
없는데? 와, 하늘이 멋있다.
우와, 멋있다.
와, 해가 엄청 멋있어.
우와.
응. 어, 멋있어. 해 봐봐, 해 봐봐, 주야. 멋있다. 그치?
우와.
와, 어? 멋있어.
응.
오늘 하늘이 엄청 멋있네. 하늘이 이렇게 푸르고 저기 해가 엄청 멋있게 보이고.
Feel like I'm in the water, like a sea, no?
저 해파리 같아, 해파리. 어?
어, 여기 봐봐.
Oh.
우와.
어.
우와, 뭔 일이래. 우와, 진짜 그림 같아.
Huh?
그림 같아, 그림.
아, 어.
우와.
우와.
여기, 여기.
Like waves.
어.
No?
우와.
우와.
이게 산이 거꾸로 이렇게 하늘에 이렇게 달려있는 것 같아. 그런 느낌이야.
어.
Like a mountain.
어.
Opposite side.
Yes.
Up, up, up and down? 응? Upside down.
Upside down.
어. <laughs> 와, 오늘 잘 나왔다. 그지, 주예요. 해도 멋있고 저기 산도 저 하늘에 달려있어. 어, 뭐야? 조용해?
<laughs> 조용히 해봐.
<laughs> 맨날 입을 가로막고 말 많이 하면. 어, 오랜만에 라구나 몰 왔는데 까르푸가 조그만 게 있었는데 이렇게 큰 걸로 바꿨네요? <laughs> 어, 신기하다. 좀 이따 장을 보고 가야죠. 저 여기 저녁 먹으러 왔어요. 어디 가겠습니까? 아웃백이죠? 파울도 맛있는데 파울은 할인이 없으니까 안 가게 됩니다. 빵이 나왔습니다. 빵은 누구나 좋아하지. 근데 여기는 한국하고 달리
어주야.
빵을 따로 안 사주죠.
이거 먹어, 여기 먹어.
와, 여긴 좀 특이하게 나온다. 피신칩이. <laughs> 이렇게 기다랗게 소시지처럼 나왔지. 주에는 오늘 kids 메뉴 시켰어요. 버거. 어? 빵이구나. 아, 저거 뭔가 했네. 주엄마 건 아직 안 나왔어. 저번 주에는 뭐 영상도 좀 몇 개 올렸잖아요. 근데 회사에서도 좀 바빴습니다. 회사에서도 바쁘게 일하랴 머리 엄청 써야 되고 단순 노동이 아니라서 머리를 엄청 쥐어짜서 일해야 되는 거라서 많이 피곤하지만 집에 와서도 또 열심히 주애랑 놀고 그리고 영상 만들어 올리고 그리고 밤에는 자기 전에 책도 읽고 잡니다.
아니야, 이렇게. 음, 아나, 아나, 이렇게 주시? 봐봐봐, 엄마 봐, 엄마 봐. Hold, then, I, hold.
바빠요. <laughs> 은근 바쁩니다 제가. 지엄마도 바쁘지. 요즘 바빴지? You are busy.
응, 응.
주에 이제 잠들면 저희 그 설계 그거 도면 나온 거 검토해갖고 또 정리해서 또 보내고 그거 두 번 했지. 그리고 또 하루 종일 또 장인어른하고 또 얘기하면서 어떻게 진행할지 그런 거 토의하고. 하, 바쁩니다. 저희가 좀 바빠요. <laughs> 많이 바빠. 뭔가 별거 없이 사는 것 같은데 많이 바빠요. 주희 엄마 것도 나왔어요.
어주야.
치킨 투움바 파스타.
치킨.
아, 주희가 다 고르고서 지금 이렇게 많이 산다고?
뭐야?
아빠 돈이 없어. 이 정도는 못 산다. 이제 이 정도는 내가 못 산다. <laughs> 주희 생일 선물로 이거 사주려고 해요. 지금 이거 봐봐요. 동물, 동물, 동물이 엄청 많아. Wild animal. 오, 저런 거 사고 싶어요. 주희가 또 동물 가지고 노는 거 좋아하지. 아니면 이것도 괜찮은데 귀여운데. 아니면 레고를 진짜 그냥 일반 레고를 사줄까 해요. 제가 레고 요즘 잘 가지고 놀아갖고.
One, two.
뭐 어떤 거야? 그냥, 그냥 레고가 없네? 여기가 주에스 클럽이라는 곳인데 할인이 되거든요? and 되나? 근데 레고는 포함이 안 됐어. 아쉽다. <laughs> 구경할 게 너무 많아 여기.
<laughs> 집에 갑니다. 주혜 안녕? 안녕 주혜. 안녕. <laughs> 안녕. 장난감 가게에서 엄청 재밌게 놀았는데. <laughs> 안녕 엄마. 아니 작별 인사를 했는데 이거 형님이 하나 계시니까 안 찍을 수가 없었네요. 또. 어이, 형님 안녕하세요. 어이, 거대하십니다. <laughs>